이번 동영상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나쁜이란 뜻을 가진 형용사인 bad, 그리고 나쁘게 라는 뜻을 가진 부사인 badly의 비교급과 최상급을 소개하겠는데요. Bad와 badly는 이전 동영상에서 소개했던 good, well, 좋은, 잘이란 단어들의 그 반대되는 말들이 되겠죠. 그래서 bad와 badly, 나쁜, 나쁘게의 비교급은 불규칙적으로 변화해서 worse, 최상급은 또 불규칙적으로 변화해서 wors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orse, 더 나쁜, 더 나쁘게, 그 다음에 worst, 제일 나쁜, 제일 나쁘게 이 단어들을 사용하는 그런 관용 표현들을 소개를 하겠고요. 8개 문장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우선 worse가 사용되는 어떤 worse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한번 보면 형용사로 사용될 때가 있고 부사로 사용될 때가 있겠죠. 그래서 형용사로 사용될 때를 한번 보면 The conditions they are living in are worse than we thought 입니다. The conditions 했으니까 condition은 조건이죠. 그래서 the conditions 했으니까 조건들, 어떤 조건들이냐 하면 they are living in, 그들이 살고 있는 조건들, 그들이 살고 있는 어떤 생활 환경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Are worse, 그것들은 더 나쁘다. Than 뭐에 비해서, we thought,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비해서 더 나쁘다. 그들이 살고 있는 환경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쁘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고요. 형용사로 쓰이고 있죠. If this sore throat gets any worse, I'll have to see a doctor. 이 문장에서 sore throat가 있는데요. sore는 아픈 이란 뜻의 말이고 throat는 목인데 우리가 목 하면 neck 하잖아요. neck는 이제 목 전체를 말하는 거고 throat는 그 목 안에 그 목 안을 뜻합니다. 그래서 sore throat 하면 목 안이 아픈 거, 우리 목 안이 뭐 붓고 막 그럴 때, 침 삼키고 힘들 때, 그럴 때 있죠. 그래서 인후염이라고 하나요? Sore throat 하면 목 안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목구멍이 아픈 거. 그 다음에 gets any worse 했으니까 get better는 더 좋아지다죠. 상태가 더 좋아지다. Get worse 하면 상태가 더 나빠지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f this sore throat gets any worse 하면 만일에 이 지금 내가 목 아픈 목 통증이 조금이라도 더 나빠진다면 이런 말이 되겠고요. I'll have to see a doctor. 나는 의사를 보러 가야만 한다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It could have been much worse 라는 말에서는 it could have been 했으니까 가정법이죠. 할 수도 있었다 하는 말이 되겠고요. 뜻은 그것은 더 훨씬 더 much worse니까 훨씬 더 나빠질 수도 있었다. 그 정도가 다행이다. 그 정도로 끝나기를 다행이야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t could have been much worse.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어. 그 정도로 마친 게 끝난 것이 다행이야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worse가 나오는 관용 표현들을 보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If Rick loses his job, we'll be even worse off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even worse off, even worse 했으니까 worse란 그 비교급 앞에 even이라는 걸 붙여서 더, 그것보다 훨씬 더 라는 뜻이 되겠고요. 비교급을 수식할 때 far, much, a lot, even, still 뭐 이런 것들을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더 나빠지는 것이 아니고 훨씬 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well off란 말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잘 산다죠. well off. 이거를 비교급으로 만들면 better off, 더 잘 산다고요. 그 다음에 제일 잘 산다면 best off가 되겠는데요. 못 산다 하면 bad 또는 badly off가 되겠습니다. Well off는 잘 산다고요. Bad 또는 badly off 하면 못 산다가 되겠고요. 더 못 산다 하면 worse off, 제일 못 산다 하면 worst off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if Rick loses his job 하면 만일에 릭이 그의 직업을 잃는다면, 만일 릭이 실직한다면 we will be, 우리는 어떻게 될 거다? Even worse off, 지금보다도 훨씬 더 못 살게 될 것이다 하는 말이 되겠죠. 네, 두 번째 문장입니다. Anyway, for better or for worse, I followed her advice 인데요. 여기서 나온 관용 표현이 for better or for worse. Worse 앞에 있는 for는 생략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for better or for worse 하기도 하고 for better or worse 라고 하기도 합니다. 뜻은 더 좋아지건 또는 더 나빠지건 간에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든 싫든 이런 말이 되겠고요. 어쨌거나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advice는 advise 충고하다에서 나온 명사 advice 충고가 되겠고요. Anyway, 어쨌든 간에 for better or for worse 좋든 싫든 I followed her advice. 나는 따랐다 그녀의 충고를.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뭐 내가 좋든 싫든 간에 어쩔 수 없이 나는 그녀의 충고를 따랐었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Things went from bad to worse in the second game when we lost 38-0 인데요. 여기서 이제 things, 주어인 things는 어떤 상황들, 그래서 situation, 어떤 상황 또는 circumstances, 또 상황 뭐 하고 비슷한 말이라고 했고요. Thing은 어떤 것, 물건도 되지만 things 하면 물건들도 되겠지만 또 상황들, 상황 뭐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things, 어떤 상황이 went from bad to worse, 갔었다죠. From bad, 나쁜 거에서 to worse, 나쁜 거에서 더 더 나쁜 걸로 갔었다. 그래서 악화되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the second game, 두 번째 게임에서 when 언제냐 하면 we lost 38 to 0. 근데 38대 0인데 몇 대 몇 할 때는 전치사 to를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3대 1이다 하면 3 to 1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3번 문장의 뜻은 things, 상황은 went from bad to worse. 악화되었다. Bad에서 더 나빠졌다. In the second game, 두 번째 게임에서 우리가 38대 0으로 졌을 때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Don't say anything. You will only make matters worse. 인데요. 여기서 관용 표현은 make matters worse. 상황을 악화시키다. 여기서 matters가 이제 상황이라는 뜻인데 아까 상황 했을 때 things, 뭐, 그 다음에 situation, circumstances 뭐 이런 말을 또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그런 말을 써도 됩니다. matters 대신에. 그렇지만 관용적으로 우리가 말할 때는 상황을 악화시키다 라고 말할 때는 make matters worse, matters를 씁니다. Don't say anything 하면 아무것도 말하지 마. Don't say a word, 한마디도 말하지 마 하고 비슷한 말을 되겠고요. Don't say anything, 아무것도 말하지 마. You will only make matters worse. 너는 상황을 only 악화시킬 뿐이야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The boss seems mean, but hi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인데요. 여기서 mean은 비열한, 뭐 뜻하다라는 동사도 있죠. 그 다음에 평균이란 그 말도 있고요. 또 비열한이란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the boss seems mean 하면 우리 보스가, 우리 우두머리가 비열하게 보인다. 그 다음에 but 그러나 이제 bark가 나오고 bite가 나오는데요. Bark는 짖답니다. 그다음 뭐 그 개 같은 것들이 멍멍 짖는 거 있죠. 그런 거를 이제 bark, 짖음, 짖다, 짖음 이렇게 되겠고요. Bite는 깨물다 또는 이제 깨뭄 뭐 이렇게도 되겠죠. 그래서 동사, 명사 같은 단어들이고요. His bark is worse. 그의 멍멍 짖는 것은 worse, 더 나쁘다. Than 뭐에 비해서? His bite, 그의 깨뭄에 비해서. 그가 깨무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someone's bark is worse than his or her bite. 남잔지 여잔지가 모르니까 그 누군가의 bark는 더 나쁘다. Than 뭐에 비해서, 그 사람 또는 그녀의 깨무는 거에 비해서. 뭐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좀 이상하지만 우리말로 이제 비슷하게 표현을 하면 말만 무섭다 하는 그런 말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깨물고 막 그러지는 않을 테니까. 그래서 말만 무섭다 하는 것이 someone's bark is worse than his or her bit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5번 문장의 뜻은 the boss seems mean, 그 상사는 비열해 보인다. But 그러나 hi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그 사람은 말만 무서울 뿐이야. 실제로는 그렇게 무서운 거 아니야. 말만 그래 하는 그 정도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bad, badly의 최상급인 worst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간단히 보겠는데요. Worst는 최상급이니까 기본적으로 정관사 the와 함께 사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that was the worst meal 하면 그것은 최악의 음식이었다, 식사였다 하는 말이고요. I've ever eaten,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해서 the worst meal, meal을 수식하는 형용사로서 the worst가 사용됐습니다. 부사로 사용될 때는 정관사 the를 사용하지 않죠. 예를 보시죠. A lot of people behaved badly at the party, but she behaved worst of all. 이렇게 이 문장에서 a lot of people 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behaved badly, 나쁘게 행동했다, 제대로 행동하지 않았다. At the party, 그 파티에서. But 그러나 she behaved, 그녀가 행동한 것은 행동했었다. Worst of all, 모든 사람 중에서 제일 나쁘게 그녀는 행동했었다 하는 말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worst가 badly 부사처럼 쓰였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관용적인 표현에서 at worst, 여기서는 이제 정관사 the를 쓰기도 합니다. At worst 또는 at the worst. At worst 하면 최악의 경우에는, 가장 나쁜 경우는 뭐 이런 말이 되겠고요. Worst of all, 여러 모든 것 중에서 제일 나쁜 경우는, second worst, 두 번째로 나쁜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관용 표현에서 정관사를 쓰질 않습니다. At worst는 정관사를 쓰기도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Worst의 관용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6번 문장 I found him arrogant, rude, and worst of all, deeply boring 인데요. 여기서 arrogant는 오만한 이고요. Rude 하면 무례한, 예의가 없는, boring 하면 지겨운 이런 말이 되겠죠. 그다음에 그래서 deep은 깊은 이런 형용사가 되겠고요. Deeply 하면 깊이인데 아주 심하게 뭐 이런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worst of all 하면 모든 것 중에서 최악은, 모든 것들 중에서 제일 나쁜 것은 뭐 이렇게 되겠죠. I found him, 나는 그를 발견했다. 어떻게 발견했냐면 arrogant, 오만하고 rude, 무례하고 그리고 worst of all, 가장 최악은 deeply boring, 지극히 지겹다는 것을 나는 알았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7번 문장입니다. Emergency services need to be prepared for a worst case scenario 인데요. Emergency는 응급 상황입니다. 긴급 상황, 응급 상황. 그 다음에 service는 serve, 봉사하다 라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가 되겠죠. Service, 봉사. 그래서 emergency services 하면 긴급 구호 활동 뭐 이 정도 되겠습니다. 긴급 조치 뭐 이런 것도 되겠고요.
Need to be prepared, 할 필요가 있다. Prepared, 준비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이 되겠고, 그 다음에 for a worst case scenario 하면 worst case scenario, 가장 최악의 경우를 상정한 시나리오 이렇게 되겠죠. Worst case scenario, 제일 좋은 경우를 상상한 시나리오는 best case scenario가 되겠고요. 그래서 7번 문장의 뜻은 emergency services, 긴급 구호 활동은 need to be prepared, 준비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 뭐를 준비를 해야 되냐면 for a worst case scenario, 최악의 경우를 상정해서 대비해서 준비될 필요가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네, 8번 문장입니다. It will improve retirement incomes for the worst off 인데요. Retirement는 은퇴입니다. 우리가 정년 퇴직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은퇴. 생산활동에서 이제 그만두는 거를 retirement, 은퇴라고 하고요. Income은 소득입니다. 그래서 it will improve, 그것은 향상시킬 것이다. Retirement incomes, 은퇴 소득을 향상시킬 것이다. For, 누구를 위해서죠? The worst off 하면 제일 못 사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Worst off가 제일 못 사는 이라고 했잖아요. 앞에 정관사 the를 붙이면 the worst off 하면 제일 못 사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The 다음에 형용사를 붙이면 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었잖아요. The rich 하면 부유한 사람들, 이런 것처럼 the worst off 하면 제일 못 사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번 문장의 뜻은 it will improve, 그것은 향상시킬 것이다. Retirement incomes, 은퇴 소득을, 그 은퇴 후 소득이 되겠죠. For the worst off, 제일 못 사는 사람들을 위한 은퇴 소득을 그것은 향상시킬 것이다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에서 나온 문장들을 1, 2, 3, 4 순으로 두 번 읽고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따라서 하는 시간입니다. 계속 따라서 큰 소리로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말하는 훈련이 됩니다. 아시죠?
1. If Rick loses his job, we'll be even worse off. 2. Anyway, for better or for worse, I followed her advice. 3. Things went from bad to worse in the second game when we lost 38-0. 4. Don't say anything. You'll only make matters worse. 1. If Rick loses his job, we'll be even worse off. 2. Anyway, for better or for worse, I followed her advice.
3. Things went from bad to worse in the second game when we lost 38-0. 4. Don't say anything. You'll only make matters worse. 5. The boss seems mean, but hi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6. I found him arrogant, rude, and worst of all, deeply boring. 7. Emergency services need to be prepared for worst-case scenario. 8. It will improve retirement incomes for the worst off. 5. The boss seems mean, but hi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6. I found him arrogant, rude, and worst of all, deeply boring. 7. Emergency services need to be prepared for worst-case scenario. 8. It will improve retirement incomes for the worst off.
네, 이번 동영상에서 나왔던 문장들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만일 릭이 실직하면 우리는 훨씬 더 못 살 것이다. 우리는 훨씬 더 못 살 것이다는 we will be even worse off. 우리는 못 살 것이다. 더 못 살 것이다 하면 we will be worse off 하면 되겠죠. 더 못 사는 것. 근데 훨씬 더 했으니까 worse 앞에 even 또는 far 또는 a whole lot 뭐 이런 식으로 수식어를 붙여주면 되겠고요. 만일 릭이 실직하면 실직하다가 lose one's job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f Rick loses his job, we will be even worse off 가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번째 문장은 어쨌든 좋든 싫든 나는 그녀의 충고를 따랐다. 어쨌든 했으니까 anyway, 좋든 싫든 하면 for better or for worse. Worse 앞에 있는 for는 생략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for better or worse 해도 되겠고요. 나는 그녀의 충고를 따랐다. 따랐다니까 I followed. 뭘 따랐냐면 그녀의 충고, her advice. 그래서 문장은 anyway, for better or for worse, I followed her advice 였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우리가 38대 0으로 졌을 때인 두 번째 경기에서 상황은 악화되었다. 상황은 악화되었다면 things went 악화되다가 go from bad to worse. From bad, bad에서 worse로 가는 거죠. 그래서 go from bad to worse인데 악화되었다. 시제가 과거니까 things, 상황은 went from bad to worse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게임에서 in the second game 어떤 게임이냐면 when we lost 38-0, 38대 0으로 우리가 졌을 때인 두 번째 게임에서 상황은 나쁜 거에서 더 나빠졌다. 이렇게 되겠죠. Things went from bad to worse in the second game when we lost 38-0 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 아무 말도 하지 마. 너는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다. 아무 말도 하지 마는 don't say anything 하면 되겠고요. 너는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다. 상황을 악화시키다. 악화시키다는 make matters worse 하면 되겠고요. 상황 악화시킬 뿐이다 했으니까 only를 하나 쓰면 되겠죠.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마는 don't say a word. 그 다음에 you will only make matters wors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5번 문장입니다. 그 상사는 비열해 보이나 말만 무서울 뿐이다. 말만 무섭다는 someone's bark is worse than his or her bite 라고 했었습니다. 그죠? 누군가의 bark는 그 사람의 bite보다 더 worse하다 하는 그런 표현이, 관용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그 상사는 비열해 보이나 하면 그 상사는 비열하다, 비열해 보인다 하면 the boss seems mean. 그렇지만 but hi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그는 말만 무서울 뿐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6번 문장은 나는 그가 오만하고 무례하고 가장 최악은 지극히 지겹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그 사람이 이렇다는 걸 알았다 하면 I found him, 그 다음에 to be는 이제 생략할 수 있으니까 to be, 그 다음에 오만하고 무례하고 오만하다는, 오만하는 arrogant, 무례하는 rude, 그 다음에 지극히 지겹다는 deeply boring 하면 되겠죠. 그래서 I found him to be 할 때 to be는 생략도 가능하니까 생략했고요. I found him arrogant, rude and 그리고 가장 최악은 worst of all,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나쁜 것은 worst of all, deeply boring, 지극히 지겹다는 것을 나는 알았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7번 문장입니다. 긴급 구호 활동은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될 필요가 있다. 최악의 경우는 worst case scenario 하면 되겠고요. 긴급 구호 활동은 emergency services. 그 다음에 뭐뭐 할 필요가 있다 했으니까 need 하면 되겠고요. 준비될 필요가 있다. To be prepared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는 for를 쓰면 되겠죠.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prepare for를 쓰면 되니까. 그래서 7번 문장은 emergency services need to be prepared for a worst case scenario 하면 되겠죠. 8번 문장은 그것은 제일 못 사는 사람들을 위한 은퇴 후 소득을 향상시킬 것이다. 그것은 향상시킬 것이다. It will improve. 그 다음에 뭘 향상시키느냐 하면 은퇴 후 소득이 됐으니까 retirement incomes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누구를 위한 retirement income이냐면 for the 제일 못 사는 사람들 worst off 하면 되겠습니다. It will improve retirement incomes for the worst off.
네, 다음 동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불규칙적으로 변화하는 비교급과 최상급인 more, most, 불규칙 변화죠. 비교급 최상급인 more, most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